이미 딱 딱딱한 거 느껴지잖아요.
음?
한 번에 다 넣고 버튼만 돌려주는 순간 세상에 세상에 이렇게 곱게 날려버리는데 뭐 쌀을 넣는다든지 고춧가루라든지 뭐 심지어 건마라든지 뭐 얼음은 일도 아닙니다.
네. 오, 그쵸. 음.
그러니까 지금 벌써 말씀드리는 순간에 한 10여 초 만에 이미 분쇄가 끝이 났어요.
네.
요거를 어우, 날리는 거 보이세요 이거?
오! 어머, 어머, 어머.
다 털어서 어우 이거 봐.
힘이, 우와. 이 정도예요, 이 정도예요.
요겁니다.
이 딱딱한 조개 껍데기가 진짜 밀가루 파우더처럼 이렇게 발린다 한들 뭐가 안 갈릴까요?
방금 요거 넣었잖아. 네. 네.
요즘에 그래서 좋은 게 오이소박이 양념할 때 진짜 좋더라고요.
그럼요. 한 번에 양념도 어렵지 않게 통고추, 통마늘, 파도 이만한 거 한 번에 다 넣어주고요.
오, 네.
뭐 고민하지 마세요. 고춧가루도 다 넣어도 돼요. 양이 넉넉하니까.
음.
사이즈가 이렇게 넉넉하다 보니까 액젓까지 한 번에 넣어주고 역시 집에서 만들 때는요.
그럼요.
어렵지 않게 어떻게 해요?
네.
버튼으로 이렇게 요거 커팅 버튼으로 잠깐 섞어주고 1단 갔다가 2단 넘어갑니다.
돌려만 주시면 되고요. 솔직히 이 가격이에요.
네.
이렇게 대용량 용기 하나만 있어도 너무 좋거든요.
그럼요. 지금 안에 보시면 마늘이 통째로 들어가고 질긴 고추가 이만한 게 들어가고 파도 저희는 잘게 안 썰고 다 넣었잖아요.
오. 네. 네네.
요거 순식간에 얼마나 곱게 됐는지를 손 한번 벌려보세요.
벌써? 벌써? 진짜요? 검사해볼까요?
요거 깜짝 놀랍니다.
예.
깜짝 놀랍니다.
오.
요겁니다.
오, 오!
요겁니다.
마늘 어디 갔어, 마늘?
이렇게 곱습니다. 이렇게 곱습니다.
파 어디 갔어요? 이렇게 곱게 되니까 오이소박이 같은 경우도 그냥 집에서 어머님 며느리 부르지 마시고요.
예.
그냥 제 손으로 뚝딱뚝딱 이렇게 조물조물 하셔가지고 맛있게 드시는 거.
네.
요즘 좀 환절기라 가지고 아침에 춥더라고요.
깨뿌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칼국수나 수제비 끓여서 맛있게 드실 수가 있고, 저는 또 좋았던 게 원액 기능이 그렇게 잘 돼요.
맞습니다. 요거 때문에 아마 결정 내리시는 분들 많습니다.
네.
요거 만져보시면은 굉장히 미세한 원액 망을 끼워만 주시면 어렵지 않게 요 원액 기능을 싹 탑재를 하는 거고요.
네.
홈에 맞춰만 주시면 되고, 요 투입구에다가 요거 이제 토마토예요.
네.
몸에 좋다라는 거 다들 아실 테고 사철 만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토마토. 라이코펜이 많잖아요, 또.
그럼요. 요거 아침에 그냥 갈아 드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갈아 마시지 않고 원액으로 드시는데 어떻게 다른지 커팅 버튼을 탁탁 올리는 순간 요거 원액 쭉쭉 나오는 거 보이세요?
짜 마실 거예요. 예. 오, 오, 쭉쭉 올라온다. 예.
저희가 그래서 이제 원하는 양만큼 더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넣어주면서 중간중간 한번 눌러주시고요.
눌러주고요.
자, 그래서 좀 더 넣어주면서 뭐 한 잔이고 두 잔이고 원하시는 양만큼 넣으면서 누름봉으로 한 번씩 조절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주말 아침에 되게 애매하게 일어나는 식구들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여기에 요 빛깔 한번 보세요.
네. 요거 떨을 때 느낌 보시면
오, 진하다.
이게 진짜 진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드셔야 돼요. 고객님 보시면 이렇게 올려서 보시면 이런 토마토 주스 그 카페에서 한 5,000원, 6,000원?
요거 갈아 마시는 거랑 아이고, 더 따라 드릴 그랬나?
이렇게 한 잔. 고춧가루처럼 걸리는 게 없어요.
층분리 거의 되지 않고 목 넘김 자체가 다른 믹서기에서 말도 안 되는 원액이 튀어나옵니다.
보세요. 고춧가루처럼 걸리는 거 하나도 없고요.
네.
뭐 하나 끼는 거 하나도 없고 특히나 오늘은 최초이자 5월 단 한 번 워터 보틀 2종을 다 드릴 거거든요. 이거 경품이 아니라 한 번도 못 드린 선물 드릴 테니까 오늘 들어오시고 거기에 저는 참 좋았던 거 볶음밥 할 거예요.
네.
이유식 할 거예요.
아이고.
난리가 나서 다지기를 몇만 원을 주고 또 샀단 말이에요.
좀 어디 가서 배우셔야겠다. 진짜 잘 보세요.
그러니까
자, 6분의 1 저감회전 방식이기 때문에 여기 아래가 곤죽이 되거나 위에 덩어리가 지지 않는 정말 골고루 되는 입자를 내 눈으로 직접 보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요 정도면 볶음밥에 들어가면 됩니다.
네. 네.
근데 한 5초만 더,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안에 있는 거 딱 꺼내가지고요.
근데 믹서에 다지기를 하면 곤죽될까 봐 나는.
잘 보세요.
예.
다 까서 보여드려요. 밑에까지 싹싹 긁어서 보여드리는데 잘 보세요.
오. 어머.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니, 밑에 물기 하나 없죠.
포실포실해져. 예, 예.
심지어 이 단면 한번 보이세요? 이게 짓무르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풍미를 고스란히 살려주는 거예요.
이래서 왜 아침마다 새벽에 주말에 마늘 빻는 분들 계신데 편하게 하시고 거기에 깜짝 놀랐어요.
네. 야, 이게 밀가루에다가 저희가 호박만 싹 넣고요.
반죽까지. 네.
이거 라이브 중에 이거 보시는 분들 굉장히 재밌어요.
봉석 씨, 봉석 씨. 물은 안 넣어, 물은?
깜빡했나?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자, 역시 마찬가지로요.
네.
요 커팅 버튼 몇 번 쭉쭉 하신 다음에 1단 갔다가 2단 넘어가죠? 그럼 잘 보세요. 색깔이 살살 녹색으로 변하면서
네. 오! 변했어요.
뭉쳐지기 시작.
예.
변했죠? 이게 힘이 약하면 여기서 멈춰버릴 거예요.
그렇죠.
잠시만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면 다시 치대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고미가 넘어가면 막 뭉치기 시작을 하잖아요.
우와. 예.
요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끝.
우와.
요때요.
<gasps> 아니, 잠깐만, 잠깐만.
꺼내보세요.
아니, 아까 그 호박 어디 갔어요? 물 한 방울 안 넣었잖아요. 알아서 치대주니까 밀가루도 하나 하얗게 올라오는 거 없이 되니까 적채 넣으면 적채 반죽, 당근 넣으면 당근 반죽.
네.
오늘도 아침에는 막 12도인데 낮에는 30도까지 올라가거든요.
빛깔 곱다. 빛깔 곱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렵지 않게 집에서 다 챙겨 드시고.
예. 그리고 저는 좋은 게 용기가 많더라고요.
예, 이제 앞에 보시면 저희가 여기 섬유질이 많은 토마토나 이런 키위나 딸기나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렇게 선시게라든지 조미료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저희가 드리는 요 병 4개 더 드리잖아요.
예. 네. 더 드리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보관 뚜껑까지 함께 다 드리잖아요.
보관 뚜껑 드리잖아요.
요거까지 함께 구성해 모두 갖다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거기에 내열 테스트 팔팔 끓여도 돼요. 냉냉 테스트 가능해요. 주스 넣어서 냉장고 넣으셔도 돼요. 오늘은 중요한 건 워터 보틀은 한 번도 드려본 적이 없거든요. 고객님, 저희 최초이자 5월 단 한 번.
네.
이 워터 보틀을 2종을 다 드릴 거고요. 용기만 해도 너무 많아서 저희 봉석 씨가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 지금 이제 구성으로 설명하려니까 시간이 부족합니다.
예.
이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컵만 6개, 칼날만 따로 3개.
너무 많아요. 예. 네.
여기서 또 끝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려요.
끝이 아니라 워터 보틀 2종까지 싹 다 보여서 이거 BPA free 소재거든요.
네.
이 전체적으로 모든 풀세트를 보실 수 있는 5월 단 한 번의 조건 지금이고요. 고객님 가격 자체도 59,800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스마트폰이랑 나눠내시면 월 9,800원으로 만나실 수가 있고요. 5월 단 한 번으로 워터 보틀 2종에 믹서기, 원액기, 다지기까지 전부 다 기능 받으실 분들 지금 스마트폰으로 빠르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